여기 하나랑
근데 이거 한번 봐주세요. 그 날짜하고 소화기 상태 괜찮은지 봐주시고
소화기 많이 뿌리면 전문가가 해봐, 기태형.
아시는 분들이 한 번씩 봐주세요.
전문가가 봐야지.
그리고요.
정상이네.
상태 한 번씩 봐주세요. 그리고 위치에 맞게 있는지 번호 맞는지도 확인해 주시고요.
정상.
여기도 있잖아.
천마 창고.
맞추고
네, 가시면서 날짜랑 상태 한번 확인해 주시고 한 번씩 뒤집어 주세요.
2028년도 가네?
몰라 그랬잖아.
한참 되네.
거기 가야 돼.
아,
요 앞에 있어요.
아이고, 이거 뭐야? 뭐 이렇게 많아? 아유, 이거 뭐 이렇게 색깔이 알았어?
네.
아니야, 이거 정상이야.
이건 시원찮은 건가 뭐.
그 폐기해야 될 것들은 체크해서 폐기해야 되니까요.
이거는 폐기. 아, 폐기야? 요건 폐기. 요 두 개는 폐기. 요거는 폐기. 요거는 요 두 개 폐기.
아, 그 뒤에 있는 거요?
네, 요건 폐기.
그러면 이거 앞에 있는 거는 정상인 거죠?
이거 정상.
네네.
역시 전문가가 틀립니다.
아이고. 자, 여기도 있으니까 다들 한번 확인하세요.
이쪽이 아니야?
입구에 하나. 이게 맞나, 지금?
네.
상태 확인해 주고.
됐어요.
건강.
32.
그리고 밖에?
네, 요 앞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어.
아, 저것도 한번 봐주세요.
몇 번이에요, 경민 씨?
이게 36번이었던 것 같은데 36번이고.
네.
하나.
거기 하나. 끝.
아니요, 요 문 뒤에 하나 있는
문 뒤에 또 있어요? 중층 2개. 하나를 저기다 올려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 외부에 문 닫혀 있을 때 때문에 그러나?
네, 그래서 이건 완전 새 거네.
일단 위치 확인
자, 이렇게 이렇게 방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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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란 말이야.
원래 뒤집어 놓고 흔드는 거야. 그래. 한 달에 한 번씩 뒤집어 놔야 돼.
보세요.
목록지엔 없어?
네.
하나가 또 있는데?
여기 정상이야?
아, 저쪽에 있지?
자, 여기 체크돼 있는 거.
봤어?
여기도 안 했고 여기 그래. 여기서 찍어야지 거기서 찍으면 번호 아이.
아, 좋았어. 이런 자세 아주 좋은 거야.
아니, 그건
요거. 이게 1번이네. 이게 1번이네.
이거 번호는 다시 부여를 할 거예요.
어? 1번으로 붙어 있는데?
그 날짜 유통기한이랑 상태 확인해 주세요.
정상입니다.
잠시만요.
자, 전문가.
네. 근데 여기 지금 두 개가 있네.
전문가 어디 갔어?
40, 41번.
40, 41번 그러면은 이거를 띄어놔야지.
전문가, 이건 어때?
다 정상이네.
정상이야?
지우씨 이거를 배치를 40, 41번은 40번을 저쪽 끝으로 몰던지 아니면 이거 41번은 여기 입구로 하던지
정상이네. 근데 이렇게 놨지 왜?
네.
그거 체크해 놓으세요.
몇 번이에요,
19번.
다 들어와서 확인했고
이거 절로 옮겨야 돼요.
이게 표기돼 있는 위치는 저쪽인데.
20번.
아, 소화전이 있어서 절로 제가 옮겨놨었는데 다시 절로 왔네요.
그러면 거기 저길로 옮기면 그러니까 저쪽에 H빔 사이에 저쪽으로 옮겨놓고 거기 배치해주세요.
저기 사이에서.
그리고 체크해놔 주세요.
어제 양쪽에
이거 정상이야?
그 정상이야.
전문가!
여기 정상이면 거기도 정상이지. 뒤집어야지.
다 뒤집어야 돼? 뒤집어서나?
한번 흔들어 주던데.
지금 여기도 두 개 있잖아요, 지우씨.
이건 강으로 돼 있는데?
거기 하나 놔두고 하나는 저쪽 끝으로
자, 이쪽으로 갑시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하나.
그리고 27번 이게 없습니다.
네. 27번 없는 거 체크.
예.
확인. 정상.
정상.
정상인데.
여기.
어디? 몇 번?
37번.
37번.
한번 봐봐. 정상인가?
전문가.
한번 뒤집어. 이렇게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정상 37번.
사무실.
아니요, 제 저기 가공부 먼저요.
번이야.
자, 가공부 입구.
이건 번호 없어.
응, 하나.
자, 정상이야.
정상 아니야?
정상이야?
가공부 입구 확인했고요.
번호 없어. 여기 있네. 잘 안 보인다.
응. 어휴,
자,
정상이야.
정상. 번호가 없어 왜?
번호 없는 것들 체크해주세요, 질씨.
두 개 다 번호 없어. 여기에
있어요?
이거 봐.
여기 없는데?
여기도 없고.
저쪽에 있어요.
어디?
저기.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앞에 하나 있어야 되고 저기 뒤쪽에 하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앞쪽에 없어. 앞쪽에 이쪽에 없어요. 지금 없는 거 체크하시고요.
6번. 전문가.
팀장님 없어요, 오세요.
써야 되는데.
아, 그거를 저쪽으로 내가 옮겨놨었어요. 그때 여기에 이런 본드들이나 지금 여기 칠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쪽에 배치를 해놨거든요.
네. 아,
가까운 데다가.
네.
그러니까 이거는 위치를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양쪽에 다 표시가 돼 있는데 그럼 이거를 지워버리고.
그러면 이게 하나만 있고 지금
7번.
여기 문화원 창고.
7번.
어디?
그 1층 뒤에.
아, 여기도 표시는 안 돼 있는 위치인데.
아우, 여기는 틀렸어, 이건.
아, 폐기요?
갔어. 아, 간 거야.
그러면 폐기.
여 안에도 하나 있는데.
이건 여기
폐기 표시. 예, 확인했어요.
저 안에.
네, 그럼 폐기 표시. 그러니까 나중에 작업 다 끝나면 또 위치에 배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전문가. 정상.
정상이야.
빨리 오세요.
누가 찍은 거 보면 알아.
네. 상태 확인해 주세요.
정상
정상이야?
41번.
네. 거기도 정상인가요?
예, 저
정상
정상이야?
29번 됐거든.
어, 진짜로 정상이야?
아니요.
잘 보여주면 돼. 오케이. 몇 번?
정상 저기 끝. 소화전에 옆에 하나 있네요.
강범이야, 그거 확인 좀 해줘봐. 그거 확인 좀 해.
예, 보고
소화전
그거 교체해야 돼요. 제가 봤어요.
이거야?
네, 교체해야 돼요. 11번.
그거는 그러면 이거를 지금 여기는 번호 없는 거니까 이거를 저쪽에 교체.
이게 없네. 번호가. 이 번호가 없어.
그거 빼주세요.
번호 없어?
네, 그거 저기 저쪽에.
그걸 저리 갖다 놓으면 되지.
네.
그걸 빼고.
교체.
없어, 그거?
폐기.
압력은 맞는데.
어디?
이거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아, 이거 아직 있네.
네, 이 정도면
이거는 이
괜찮아요?
적정선이에요.
정상이네.
아, 그러면은 따로 빼놓고 그 빠진 부분에 채워 놓으세요.
15번. 정상이요.
15분.
15번 정상.
15분. 내가 다 했어. 그냥.
이건 번호가 없네.
네.
여기도 왔다 갔다 하시는 데니까 다들 위치 확인하세요.
저 있는 거 확인했어요?
45번.
입구에 한 개. 네, 사무동 홀. 여기 입구에 있고요.
20번.
거기 하고, 자,
입니다. 하나는 사무실 안에.
아무 안에 거는 이따가 확인하고요. 그리고 한 개. 여기 소형 하나 있고요.
아, 이거 20번은 탕비실이에요, 탕비실.
46번.
번지는 건가 보다?
정상입니다.
하고
반대편에도 하나.
저쪽에도 있는데 그거 상태 한번 보세요.
번진 게 있어가지고. 웬일이야?
정상입니다.
정상이야?
그렇지.
네.
어디야?